안녕하세요. 상식이 도인되는 지식스쿨 최기자입니다. 이상스쿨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한국 중부발전이 전세계 신재생에너지 시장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정부의 재생에너지 3020 정책에 발맞춰 국내 신재생 발전 사업을 적극 확대해 경험을 토대로 해외 공략에 나선 것입니다. 국내 업체 동반 진출을 통해 재생에너지 산업 생태계를 강화하고 일자리를 만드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구독 하나당 100원이 모여 따뜻한 사랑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랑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한국 기업의 요즘 경제 성장의 제목을 뽑자면 해외의 천연 자원인 물, 태양, 바람으로 성장하는 한국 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중부발전, 포스코 등 한국 기업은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북부에 위치한 완푸 수력발전소 건설 및 운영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설비 용량은 45메가와트로 준공 후 30년간 인도네시아에 전력을 공급합니다. 앞으로 30년간 1048억 이상의 지분 투자 수익을 거두어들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 기업의 높은 기술력을 활용한 수력발전 사업이 마음에 들었는지 완푸 수력발전 사업의 후속 사업인 땅까무스 수력발전 사업과 시보르빠 수력발전 사업을 모두 한국에 맡겼습니다. 2012년 7월 착공된 이후 시나봉 화산에 의한 송전선로 노선 변경 등 수많은 난관을 극복하고 상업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전기 판매 수익 외에도 국내 기업이 해외 사업 진출 세례 최초로 연간 24만 톤의 탄소 배출권을 확보했으며 계약 기간 동안 인도네시아 정부의 지급 보증을 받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한국의 해외 사업 진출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국 중부발전의 미국 볼더시 태양광 발전 사업은 추정 사업비 6천억 원 규모의 건설 및 운영 사업입니다. 네바다주 전력회사인 네바다 에너지와 각각 100메가와트, 50메가와트의 PPA 체결을 완료하여 현재 운영 중입니다. 중부발전은 세계 최대 신재생 시장으로 부상하고 있는 미국 태양광 시장을 성공적으로 진출함으로써 글로벌 그린에너지 기업으로 성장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선진 전력시장 진출을 통해 사업 개발 및 사업 관리 노하우를 습득하고 태양광 사업에서도 개발 및 건설 실적 확보를 통하여 후속 사업 추진 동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한국 기업을 찾는 손길이 유럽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 최초로 유럽에서 풍력 발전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스웨덴 중북부 지역인 베스터놀렌주에서 스타브로 풍력 발전 건설을 앞두고 있습니다. 한국 중부발전은 국내에서 쌓아온 신재생에너지 기술 역량을 바탕으로 스타브로 풍력 사업의 건설과 운영을 총괄합니다. 한국 중부발전은 이번 사업에 한국 중소기업 기자재를 사용해 한국 중소기업이 해외 풍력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교두보 역할도 합니다. 한국 중부발전은 이번 사업에서 경험을 얻어 유럽에서 신재생에너지 사업 시장을 본격적으로 확장해 나가기로 계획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중부발전의 유럽 시장 진출기지 역할을 하는 코미포 유럽도 네덜란드에 설립했습니다. 코미포 유럽은 한국 중부발전의 유럽 시장 진출을 위한 자회사입니다.
박형구 중부발전 사장은 지구온난화 문제를 대처하기 위해 범세계적 협력이 절실히 필요한 만큼 한국의 기술력과 독일의 자본으로 스웨덴에서 풍력 발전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는 것은 의미가 크다며 독일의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업들과 협력 관계를 통해 유럽에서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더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세계 에너지 패러다임을 이끄는 유럽과 북미 지역에서 한국 기업들이 태양광과 풍력 시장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자원으로 돈 버는 한국 기업들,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됩니다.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구독하셨나요? 구독 하나당 100원이 모여 따뜻한 사랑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랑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위 버튼 눌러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